같다. 아, 저도 긴장되네요.
에이, 애교 갔으면 좋겠다 그냥. 어.
어, 애교 갔으면
할 수 있다.
이영지.
연지. Round two.
영환이 운다고?
어?
아, 영환이 왜 울어?
아, 아, 눈 다래끼 난 거야.
아, 그래?
아까 걔 눈 다래끼 났다 했어.
생긴 거 씨발 머슴같이 생겨갖고 이거 줬다고 울면 여러분들 그건 남자 아니죠?
그러니까.
예.
오케이, 제가
아, 어떤 다리님 어떤 빌드 준비했을라나?
시작됐습니다.
다리님이 근데 운영을 잘해요.
서현지 서현지님은 one gate 멀티 다크야.
오케이.
원개 멀티 다크.
투드라 다크야. 투드라 다크.
어, 나이스.
모든 사람들이 다린이 이길 것 같다라고 예상할 것 같아요. 왜냐면 첫 번째
근데 이분 리플레이 많이 보니까 좀 많이 째더라고.
아니 근데 오 대 오야 여러분들 둘이 상대 전적이 어때?
근데 그거를 역전하는 능력 자체가
어느 정도로 잘하는데 다린이?
다리님이 요새는 원래는 다 연지님이 괜찮았는데 그 티어가 많이 올라갔을걸요?
굉장히 많습니다. 긴장한 긴장한 모습들을 좀
아, 연지님이 이겼으면 좋겠다 진심.
그 긴장한 모습.
어,
근데 연지님이 대회 때 잘해요. 연, 저번에도 그랬는데 대회 때
야 뭐야 여자 이영호인데? 아니 승률 칠 할이야 뭐야?
지금 지금 여자 중에 그 일 등이에요 이해로.
야 여자 이영호야 뭔데?
그러니까. 와.
좀 약간 좀 예, 당황을 하다가
이 사람 존나 카멜레온이더만. 빌드 다 쓸 줄 알더만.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 누구지 그 그 누구지 그 애공님인가 그분은 빌드가 한정적이고 이분은 프리스타일이더만.
그리고 저한테 따로 카톡으로 맨날 물어봐요 빌드.
네, 상대 전적은 팽팽한데 지금
아, 진짜?
저 맨날 물어봐요. 궁금한 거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칠십사 퍼센트라는 건 괴물이라고 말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서현지 빼고는 거의 다 이기는 거 아닙니까?
그냥 안 지는 거죠.
안 지는 건데.
네, 제가 감독인데 팀의 칠십 퍼센트의 승률의 선수가 있다. 그 자리에 뻗고 잘 수 있어요.
네.
편안하게 어느 어떻게 명장놀이.
아 투팩 했으면 좋겠다. 이분 입구 안 막으면 투팩
아니 뭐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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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 말고 여러분.
다리님 입구 안 막으면 투팩 잘해. 근데 진짜 투팩 했으면 좋겠다. 말 그대로.
경우에는 제일 잘하는 종족전이 저그전.
투팩은 안 할 것 같아. one fac 더블 할 것 같아.
빠지지 않는 어, 테란 선수들 중에서 어, 저그전은 진짜 잘하는데 토스전을 못하는 테란이 있고.
왜냐면 자신 있는 사람이
토스전은
윈드규레인 하트님.
아 윈드교레인님 또 구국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터 치는 거 아니야? 이거?
구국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중요하지.
윈드교레인님.
팩터 다음에.
테란은 내가 봤을 때 팩터야 팩터. 이거 원팩 더블이야. 딱 더블에 딱 서치도 빠르잖아.
네, 아닌 것 같아요.
아 영환아 괜찮아. 어.
아 삼일공님도 구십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십 개 고맙습니다. 우리 삼일공님.
내가 이 새끼야.
아니면 해설을 하고 싶어.
아 너무 유리했는데.
아 괜찮아요 영환이 형. 질 수도 있죠.
야 뒤에 형들 있잖아. 어, 보석 있잖아.
그분이 적극적으로.
네, 맞습니다.
보성이 형, 상문이 형 있잖아요 뒤에. 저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어, 아니다 싶으니까 지금 이건 아니다.
네, 파이팅 하자.
이거 박수 그나마
아, 아니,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돼. 어.
가스 조절하네. 원팩 더블이네.
내가 나가야 케이티에프가 잘 될 거다.
원팩 더블이야.
오, 그렇지. 너무
원팩 더블 two marine 더블 하자.
염보성
에프디만 안 하면 돼, 에프디만.
옛날에 진짜 염보성 뒤에 있는 게 얼마나 든든의 아이콘이었는데 여러분.
이영호 와서 저희의 모든 아군을
사업 다크 해줘요?
어, 사업 다크, 사업 다크.
아 더블 넥
오,
멀티 하시고 사업 다크인데 두 번째 dragoon 내가 입고 막을 했거든.
개인이 다 때려부셨죠.
오케이.
네. 그리고 다른 팀에다 한이 쌓였죠.
그럼 됐다.
그렇죠, 그렇죠.
자, 정찰 전반 시작됩니다.
이분이 two marine two marine 하면 돼.
아,
two marine 에프디 아니 에프디 말고 two marine 멀티 하면 괜찮아.
two marine 멀티인데 지금?
어, two marine 멀티 우리가 좋지.
오케이.
다크니까. 이분이 배제하면 그냥 다크 끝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은 어 생더블이 아닌 걸 봤으니까는 one barrack 더블. 어,
오케이, 들어가. 어, 어, 들어가네. 와우.
네, 가스도 한 마리로 채취하면서 이제 one fac 더블을 준비하고 있죠.
어, 빼는 게 나, 빼는 게 나.
오, 오, 들어갔어, 들어갈 수 있었는데.
오,
뭐야?
서로 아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 다크?
경기
아니, 왜 다크 멀티야?
다크를 했잖아. 다크 멀티.
아,
야,
저는
신봉사 빌드, 신봉사 빌드.
이 서연지 선수가
두 번째 그, 그 dragoon 내 막을 했거든.
언덕 언덕랜드다.
네, 서연지 선수가 아둔을 지었어요.
네, 그래서
야, 이거 끝날 수도 있어 다크에 진짜.
그러니까.
어, 일단 넥서스 보면 넥서스 보면 캐치 못할 수 있어. 두 번째 dragoon.
뭐야?
좀 느린데?
아, 저 두 번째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넥서스 지어야지. 넥서스 넥서스 지어야지. 넥서스 지어야지. 넥서스 지어야지. 뭐 하시냐?
테란 입장에서 이러면 아, dragoon
아, 넥서스.
넥서스 안 지으면 의심 심해.
아, 넥서스를 보여줘야지.
왜냐면 앞마당이
아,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이러면 다 큰 거 알지. 에스씨브이
아, 왜 넥서스를 안 보여줬어?
그래서 이제
아, 저 세 번째 저 탑으로 지으려고 하네.
어, 했는데.
이제 pylon을 이쪽에 이렇게
아, 이건 아닌데.
이러면 알지. 이러면 엠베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지었나?
이러면은 나 다크 간다.
아카데미야. 이거 기본이니까. 원래
아카데미도 아카데미도 스캔 아마 안 뿌릴 거예요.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빡세다.
아카데미.
어, dragoon.
이게 아카데미는 막을 때
오, 좋다니다.
오히려 만약에 이게 최악의 상황일 수 있어. 아카데미로 막히면 터렛보다.
그렇지. 어, 그 아카데미를 막히면 진짜 답도 없는데.
다크 몇 마리 찍어 지금?
어, 근데 two gate는 몰라. 어, 이러면 괜찮은데 엠베 안 지으면?
그러니까 엠비 안 치면
그거래.
아, 근데 마인으로
마인.
아, 마인이면 힘들다. 마인이면 진짜 힘들다.
아, 아니 왜 두 번째 아, 두 번째 프로
한 번 안 쉰다.
아, 마인이네. 이러면 많이 힘들다.
멀티 차이 막, 막 불어나고 빨리 나오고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건데
이러면 근데 많이 힘들다. 많이 힘들다.
이거 넥서스 보여줬으면 진짜 끝났는데.
개념이 남자인데?
왜냐면
이런 움직임이랑 개념이 남자야. 와 뭔데? 와.
아, 눈치- 완전 눈치챘다. 어.
정찰을 막기 위해서 아둥바둥 하시네요, 저기요. 저기요.
어, 많이
그쵸, 그쵸, 그쵸.
이러면 이렇게
아, 그리고 다 큰 것도 알아서 다크 아니면 리버라고 생각하네 지금.
없는데. 안정적으로 갑니다.
네네네.
대비 좀 딱 되고 있어요. 보지 않아도.
육 마인을 깔았다.
운영 가면 지나 연진님이?
백 퍼센트 생각한 것 같은데 왜냐면
운영하면 좀 빡세요. 다린님이 좀 잘하긴 해.
네.
운영 가면.
내리지 않.
근데 연진님도 물량 싸움 잘해서 바로 Stargate 짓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서현지 선수가
아, 이 마인 봤을 때 안 갈 거야 다크 이러면.
오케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전략을 준비했을
안 가면 돼.
와, 미니 형을 이겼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아니면 다른 거 하겠죠.
다린님이 미니 형님 이겼다고?
마인 발라보면
아, 자연방으로 미니 형이 졌어.
진짜?
보통은 앞마당 먹고 해결하는 거.
아, 구라치지 마.
어 근데 아비터 빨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빌드는 괜찮은데. 이거 지호 형 전매 특허잖아 이 빌드.
어 맞아.
어, 근데 저도 약간 역캠 사이에서 이거 좋아 보이던데 리콜 빨리 하는 거.
어, 그거 좋지.
어 리콜 계속 난전식으로 하면
뭐가 그게 뭐가 중에 씨발 자연방으로 강민형을 이겼다는데.
어 뭐야?
이 꼼꼼함.
나이스!
네.
나이스!
왜 왜 왜?
제발 제발.
빨리 잡았어?
나이스! 개달렸다.
나이스!
파이팅!
떠요.
야 이건
와 스캔 없어.
마리 때려 마리.
어 됐는데? 됐어 스캔 없어 됐어. 나이스!
타이밍 없다.
아니 엘씨비 잡아야지. 아 엘씨비 잡아야지.
아니야 아니야 뇌정전 나이스!
탱크 떨어도 이득이야. 탱크 떨어도 이득이야. 타이밍 못 오잖아.
나이스! 탱크 다 잡힌다. 나이스!
진짜 당황할 것 같아요.
어, 이게 말이 되나 이게?
그래서 아이 이 자식아.
와 저게 저렇게 들어갔어.
아비터 개빨로 이겼다 이거 진짜.
타이밍 러시할 가능성은
근데 또 테란이 아비타 알겠다. 스캔을 뿌린 거라서 없는 거니까.
와, 그 타이밍이라고?
아비터는 알지. 타이밍이면 더 좋아. 야 존나 질 수 없다. 타이밍이면 더 더 좋아. 왜냐 어차피 서현진이 뻥뻥 끼어서.
되지 뭐.
아 근데 이거 앞에 터렛 박히면은 그거만 안
아니 앞에 다크 하나 있고 내가 서현진님한테 아비타 stasis랑 zealot 바로부터 하래해서 지어 짜게 하고 멀티야.
아니 연진이도 빌드 완벽한데 지금은?
어,
이거 원래 타이밍이 좋아 이 빌드가.
진짜.
괜찮아. 걱정하지 마. 타이밍 오면 더 thank you야.
아, 앞에 터렛 찍는 그런.
그리고 방금 타이밍 오면 더 안 되는 게 뭐냐면 방금 탱크가 죽었잖아. 타이밍이 안 돼.
맞아 안돼 안돼. 이거
탱크가 안 죽었으면 됐겠지.
아니 근데 가스상 이거 이거 다리님도 아닌데?
와 근데 드라가 진짜 마인을 아- 야 오늘 연진님 되는 날인데 마인을 안 밟으시네.
계속 괴롭혀주는 것도 좋은.
근데 다리님도 타이밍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왜 앞마당 가스 파지?
아, starport 시켰다.
아니야 타임. 아 이거 공이업 빌드네.
아 그냥 최우선.
아 공이업 빌드 가르쳐. 그러면 이렇게 돼도 더 유리하지 우리가.
armory가 있어요? armory가 있으면 어, 그러면 이거 공이업 빌드네.
네.
아 armory 있네. 어.
아니 어 공이업에서 이백 나오는 거네. 팩토리 다섯 개.
아니, 타이밍이네.
아니. 어 이러면 thank you야 우리가. 이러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비타는 맞는데.
여섯 시랑 세 시를
근데
뭘 감사합니다. 야, 이 양반 자연방으로 강민 이겼다는데 어떻게 이겨 자연방으로.
근데 솔직히 근데 원래
타이밍이야 vessel 뽑.
야야야 민이 형이 존나 못하는 거야. 뭔 소리야.
아, 맞아요?
그쵸. 본진에서
근데 노로보 아비터 저도 이렇게 막는데 이게 이게 제일 좋아 막을 때.
안 짓는다고.
아니, 드라마
개념이 좋은 거야 이거 테란이.
아, 본진에 많이
원래 이렇게 막아.
드라 사업 실수 절대 안 해.
급해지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어 뭐야 왜 이렇게 다린 개념이 좋아?
저 개념이 너무 좋은데? 와, dropship 산거 아니야?
근데 토스가 게임은 확실히 좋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와 그래도 zealot 한 마리씩 마인에 던지는 거 진짜 좋다.
빌드는 뻔하죠.
아니 개인
변화가 없는데 대신 앞서도 알고도 못 막는
아비터 개뻘긴 하다.
속보 라방이 강민한테 집?
사실 대회 때나
맞아 이거 말이야?
이건 나한테 물어보지 않고 내 유튜브 보고 배운 거 같아.
아비타랑 one zealot 가려갖고 마인 제거하고 멀티하면 된다고 그런 거 다 알려줬어.
이런 상황을 한번
그러니까 one zealot에 아비타 데리고 다니면 상대 스캔 뿌릴 수 없다고 다 이야기해줬거든. 그거 할 거야.
야 이거 이거 택견 들어가자. 택견 들어가자 연진이.
뭐 늦지는 않았거든요.
와 뭐야?
토스가 질 수가 없어 이거.
어, 질 수가 없다니까.
어.
probe가 probe랑 dragoon이랑 어, 그런 일은 없어야죠.
세 마리야, 세 마리.
여기 있으면 띡
그치 지금
아, 쫓겨나나 이거 설마?
이
여기서
와!
나이스! 야 미쳤다.
야 저거 멀티하면 나이스인데?
No splash damage.
No splash예요.
아니 이거 테란도 할만하거든요 여러분들.
뭐 랍시 뽑았어 뭐야?
dropship이 또 알아. 그냥 dropship 잘 쓰는 것도 이분 캐치해.
와, 이게- 아니 이 개념이 소름이에요 여러분들. 저 개념이 뭐냐면 옛날에는 공이업만 했는데 요새는 방업도 중요해졌어요. 시대가 변해서.
야 이거 진짜 진짜 연진이 좋아.
투아몰이야.
와 포토기로 척한서 매직 뭐야?
나이스!
구령쟁패 듀얼
앞마당에도 있어. 와 뭐야?
아니 이거는 이분이 다 예측한 거야. dropship 잘 쓰는 거 다 알고 있더라고.
다리님이 dropship 많이 써요. 다리님 진짜 dropship 많이 써요.
백과사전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건 이렇게 맞아. 우리 저번에도 우리가 막 캐논 박으라고 했었어 옛날에.
와 아니 올인됐는데 그냥 뭔가?
테란 command 안 지으면 테란 올인 됐어. 아무것도 못하고 뒤지고 나가야 돼.
포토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dragoon 타이밍이 너무 좋다는 게 느껴지는 게 어,
이거 최고예요.
지금 리콜 방어만 하고 있네.
선수 입장에서 시야가 있는데, 어, 뭐야.
아, 여기 늦다고? 아,
아무것도 안 하고 타이밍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네.
야 수준 개 높아
예.
당연히 dropship 예상할 수 있는
아이 짧았어.
아, 있어 드라곤.
미안 dragoon 여기
기지가 딱 붙어서.
그쵸 그쵸 그쵸.
딱 아, 하나 정도는 맞아도 반 아,
본진의 만약에
본진의 캐논이 없으면 와
dragoon 다 있어.
안전 토스.
아,
최소한 최소한의 건 합니다.
야 거의 전태규급이에요.
와.
와 소급
이러면서 근데 중요한 거는 dropship이 살아갔다는 게 다른 선수 그나마 다행.
dropship 살아가
네.
그나마 다행인 건데 여기서 잡히면 안 돼요. 잡히면 안 돼요.
막 조심해야 돼요.
네.
앞경기에
나이스!
잡혔으면 안 됐어요.
와 이것도 안 쳤다. 와 뭐야 오늘.
테란 개올인 됐어. command를 안 지어. 리콜 대비하고 이백 모으고 있어. 완전 져주는데?
아, 이거 완전해요. 완전 이거는.
뭐 이러면 리콜 안 해도 되잖아요.
진짜 안 좋아요.
리콜만 안 하면 학살이지.
다린 선수가 제일 잘해주고 있는 건 뭐냐? 이엠피.
야 방금 앞마당에 스캔 때린 거 보고 절대 못 나오겠다. 테란 입장에서 쫄아가지고. 그리고 아비타 계속 누르고 포지 돌리고 있고.
실수가 나올 거고.
포지 돌리는 게 압박이야.
로보틱스 왜 올라가냐?
이제 로봇 올라와야
야, 로보틱스 저기 지으면 지은지 모를 것 같은데?
아, 이 이엠피
와 열두 시에 zealot, 아홉 시에 zealot 배치해놨어. 멀티 캐치했어.
있습니다.
아, 무조건 리콜 온다 생각하네 그냥.
아 너무 심한 건가 이거?
안 막으면 학살이다.
데뷔 정도.
이거 진짜 리콜에 마인만 마인이 다 터지는 거
이거인데.
아, 이제 열두 시
마중 나왔어요. 마중 와주세요라고 다 있어요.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열두 시 먹을 때.
이제 토스가
아 지금 서현진님이 리콜 가네.
간다.
그렇죠.
아 리콜 갈 필요 없는데 이건 트리플 없어서.
훨씬 이득이지.
그냥 네 번째 멀티 먹는 게 나은데.
아 지금 세 시 멀티 가네. 네 번째 멀티 먹으러. 세 시 마인 제거로 갔거든.
그러네.
와 마인 제거.
지금 세 시 먹으면 질 수가 없다.
안 가. 절대 안 가.
이러면서 그냥 이백만 모으면 돼 여러분들. 조금 빠르게 게이트 게이트 한 이십 개 늘려놓고.
야, 지금 연진님 지금 라박형보다 더 잘하는데?
아 그리고 전수해준 게 그 내 지더라도 화끈하게 싸우랬어.
어 그게 그게 중요해. 맞아. 연진님은 맨날 빼잖아. 그러다 손해 엄청 보는데.
그냥 내가 만약 빼면 지는 거라고. 어차피.
어 역시 톡하면서.
너무
와 아니 잘하는데?
이게 속업이 된 건가?
어 잘한다. 지금 진짜 좋아. 게임.
지금 열두 시 와 동시 투멀티 공사.
아 뭐야? 야, 왜, 야, 투멀티 뭔데?
투멀티 해도 되지. 테란도 이백 모아서 나오니까.
게다가 vulture가 많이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어 벌써 속업이 안 됐어. 업적 나왔어. 나이스.
아, 근데 연진 물량 못 뽑는다.
이게 아니야.
이백이야 이제.
아 이거
야 근데 인구수 한 번이 안 막히시네 연진님.
와 잘 뽑는다 진짜. 연진님 뭔데 이거 왜 이렇게 잘해줬어 게임.
한 십억 한 십억
벌써 속업은 이제 됐네요.
와 이게 턱하서 효과인가?
예, 알 거예요.
아 이렇게 되면 이거 테란
너무 느리니까 너무 느리니까.
사람도 많이 봐서 그런 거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와 삼 위
서현진 선수가 이러면서 리콜 안 가고.
나 지금 다린님은 연진님이 꼬라박기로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꼬라박기 기다리는데 안 박지.
만약에 뭐 stasis 싸 어 stasis 걸면서 싸움을 걸거나
아 진짜 열두 시 먹을 때
아 지금 한 시 개쩌는데 아쉽네 그거는. 그래도 세 시 먹고
아 열두 시 먹을 때 리콜 같은 거 zealot 떨구면 진짜 좋은데. 아
상황에도 그랬습니다.
어, 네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먹을 때.
네. 일곱 시는 약간 견제당했습니다만 세 시.
아, 이제 떨어졌어요.
와.
견제할 수는 없으니까 테란이.
와 그냥 옵저버 없이 해버리네 연진님 게임을. 어 있네. 아 있구나 있구나 있구나.
물량 못 빼서 아 아비터
채워놓고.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나이스.
왔어.
야!
야 이거 러시
되겠는데?
아 뭐야 꼬라 막는데 서현진이 그냥 정면에?
아
들어가는 거 같아.
뭐야?
아, 아 정면은
자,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제발.
한 번만 올리면.
아, 어, 괜찮아 괜찮아. 하나.
왜 왜? 아 왜 여기서 버퍼가 걸렸어? 빨리 빨리.
이거 아닌가요?
또 또 이거 또 탱크가.
아 끝났어. 진짜 끝났다.
끝난 것 같은데?
됐다! 됐다!
깔끔하게 해줘야지.
세 개야.
이상하게 한다. 이러면
끝났잖아.
아니 구도가 좋아. 구도가 토스가 좋은 구도야. 좋은 구도야 이거. 탱크 다 먹었잖아.
그렇죠.
그래, 이렇게 시원하게 박아야 돼.
계속 간다.
나이스, 끝났어. 나이스.
인정한다, 인정해. 이천이십 년에 보자.
아나안 얼, 너안 얼었어.
골리앗이 온 게 아니고.
아, 아비타 나 열두 시라도 밀자.
아니, 아비터만 살려줘, 아비터.
아비타만 살리면 돼. 아비타. 계속 잡았다. 계속 잡았다.
와.
그러면서 열두 시 깨면 이겨. 열두 시만 깨면 이겨, 이제. 열두 시 그냥 가서 깨면 이겨. 아, 아 여기서 우왕좌왕하면 안 되는데.
아, 그래도 열두 시 깼어. 아, 근데 아비타가 다 죽었다.
아, 아비터, 아비터 살려야 돼. 아비터. 아니, 아비터, 아비터 이거 세 마리나 죽었 뭐 터렛에?
아비터.
어?
근데 이거 좋아 보이는데?
물량을 존나 잘
아, 드라 다 죽었네. 아, 드라 다 죽었어, 밑에.
종이랑 싸우는 거야 이거는.
근데, 근데 이거 자체가 이득이긴 해요, 일단. 이거 자체가 개이득이긴 한데. 아, 아비터 세 마리.
테란도 정리 저라고 있는데?
아, 아비터 세 마리. 아, 너무 아쉽다. 아비터 세 마리.
아, 아비터만 안 죽었어도.
이상한 상황.
근데 이러면서 한시 먹는다. 이러면 되지. 한시 먹으면서 공사하면서.
와, 많이 대박.
나이스.
이거 근데 테란도 이제 자원이 말라가지고.
아, 아니, 아니, 자원 관리 안 된다. 천칠백이다.
아, 나이스 마인 대박.
나이스. 열두 시.
어, 열두 시 계속 주지 말자.
아, 열두 시.
올라가서.
아, 바로 다 떨어졌네.
이거 열두 시에 리콜 나중에 한번 와, 투스타야.
오, 투스타 아비타.
투스타야.
투스타 아비타.
왜 이렇게 나 느려,
투스타면 상관없지.
빠지면은 mana가 차는 유닛이에요.
아, 이겼다.
게다가 열두 시
이건 이겼다. 왜냐면 테란이 자원이 앞마당 본진 다 말랐어.
아니, 연진님 자원 안 남은 거 봐봐.
이거 너무 같네.
그러니까 자원을 진짜 잘 써.
계속 밀리는 건가?
어,
여기서부터 여기 똑같은데 또 밀려, 여러분들. 왜 이러냐.
와, 한시 심시티한 거 봐봐.
와, 한시
한시 probe 붙는 순간
한시 공사.
버퍼 걸려서 그렇다고? 그럼 일반 화질로 볼게.
보내면 딱 보내고 박자.
일반 화질로 보자. 일반 화질로 보면 좀 괜찮을 것 같아.
아, 본진 probe 저거만 붙이면 돼, 셋이.
다 가져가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붙였다.
그쵸, 이미
아, 이, 아, 다리님 팩토리 다 묻어놨네, 여러분들.
아.
탱크 전략 자체가.
와, 개나이스인데?
와, 한시 probe 붙었다.
아니, 이거 진짜 유리한데, 게임은?
열두 시 리콜 때리면 게임 끝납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와, 옵저버
두세 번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백 대 이백삼.
업저버 정면에 다가 있네.
밟으면 안 돼, 많이.
어, 많이 밟으면 안 되지. 근데 테- 토스 한시 먹고 아 지금 일곱 시까지 공사하면 딱 좋아 보이는데 아쉽네.
이겼어, 연진님.
한 시에도 공사 끝났다.
와, 게임은 진짜 좋아. 와, 인구수 오십 차이 벌렸지. 테란 이제 자원 다 날아가지. 열두 시하고 아무것도 없어.
이거 근데 멀티만 하면 딱 연진님이 좋아하는 게임인데.
근데 테란이 삼이업, 삼이업이라서
그냥 한번 더 박아 그냥 그냥.
어, 테란 나올 것 같은데?
달라지기 때문에.
어? 실수로 공삼을 늦게 돌렸다.
병력을 모았습니다. 이백과
정면 싸움만 안 하면 돼. 리콜만 하면 돼.
어, 공삼을 늦게 돌렸다, 실수로. 어, 뭐해, 뭐해, 뭐해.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큰일 나, 이거 큰일 나. 어.
야 나이스. 죽어도 이백, 죽어도 이백 그대로.
독이 올라 있는데.
아비타 세 개 나왔다. 세 개 떠 있다.
아, 이럴 때 리콜 가면 끝나는데.
연지야, 야, 연지야, 열두 시로 리콜 가자, 연지야.
여기서 열두 시 리콜
어, 열두 시 뚫는 것도 괜찮아.
그쵸, 아비터 뭐 셔틀 이런 거 좀 다이나믹.
아니 나오면 그냥 화끈하게 싸우면 될 것 같은데? 테란 인구수 얼마 없는데? 그냥 stasis 대동해서 화끈하게 싸우는 게 나아.
어, 테란이 마인도 없어가지고 테란 마인 없다.
화끈하게 싸워, 싸워. 그치.
나이스!
지금 한 방 못 샀어요.
싸워 그냥.
테란 마인이 없어.
나이스! 소모만 하면 돼. 소모만 해주면.
돼, 소모.
아, 이겼어, 이겼어.
쟤 소모 좀만 안 돼, 소모 좀만.
이제 이제 zealot 이어서 빼. 이제 빼면 돼. 됐어. 딱 된 거야. 소모 완벽하게 했어. 소모 완벽하게 했어. 됐어, 됐어. 이제 빼면 돼. 빼 빼면 돼. 어, 됐다, 됐다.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야, 이거 안전방이야. Vessel 살았잖아. 아니, vessel 다 죽었어.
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드라마 살리면 돼. 이러고 후속 zealot만 찍고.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이백 금방 모인다 또.
어, 이백 금방 이거 한 타임만 기다리면 돼.
아니, 아니 이거 테란이 테란이 실수했어. 공삼을 안 눌렀어. 늦게 돌렸어. 내가 아까 봤는데.
그러네. 아무리 안 돌아가네.
저 방업 아니야?
아비타 있어. 이거 아비타 크거든. 왜냐면 스캔 계속 뿌려야 되거든.
아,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zealot만 뽑으면 돼 이제.
와, 다시 이백이야.
게이득 본다 진짜.
zealot 한 두 부대 나오면 zealot하고 들대면 됩니다, 여러분들.
와, 일곱
와, 일곱 개도 내 찍는다 이제.
아니 너무 잘하는데 이거 뭐야? 연재님 하는 거 연재님이 하는 거야? 아 진짜 미쳤는데? 너무 잘하는데 이건 진짜 여러분들 근데?
이백인데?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옵저버 없네. 아 연재님 하는 거 맞네. 아 observer가 없다, observer가. 아니야. 어, 옵저버가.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빼기면 돼. 됐다.
이거 안 싸워주면 이기는 것 같은데요.
앞마당 말랐거든. 이거 이백 모아서 싸우면 이겨. 이백. 이백 대.
테란이 어디 갈지 몰라 지금.
테란이 그러니까 어디 갈지 몰라. 어리버리 까네.
역전을 당했었는데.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인구수에 비해서 연진이 병력이 없지?
아 옵저버가 없어.
게이트가 많아서 그래.
아, 리콜 가자.
예약이 돼 있어서 그래. 예약이.
공격력 오십 올라가는 거.
아니 인구수에 비해서 병력이 없냐?
나이스.
두 부대밖에 없어.
지금 싸움 좋지.
아니 두 부대인데 아니 테란이 좀 많은데 지금. 어 멀티 취소, 멀티 취소.
그렇지. 센터 멀티 날리고.
뭐야? 센터 멀티 뭐야?
어, 날리고.
테란 앞마당 말랐어.
아 mine mine mine.
모두 나가거든. 마인
mine.
아,
근데 또 이백인데? 뭐야 이 병력 한 시에서도 온다 병력이. 아니 여섯 시에 한번 병력 한번 먹으면 돼.
아, 나 뭐야?
야 이제 꼬라 막지 마. 이제 꼬라 막자. 끝나게 막아보자.
이백이면 박.
라바이.
어 지금
이거 arbiter stasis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니야 지금 박으면 끝나. 테란 못 막아.
어 테란 탱크 없다. 지금 그냥 가자.
없어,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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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 대박 가자. 나이스. 먼저 올려가. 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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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게 먹었어. 됐어, 됐어.
끝났다.
이젠 안전방. 이젠 안전방.
어, 너무 잘하시는데?
이러고 앞마당에 있는 병력 또 땡겨와. 또 땡겨와. 앞마당에 있는 병력 또 땡겨와. 앞마당에도 병력 있잖아. 땡겨와 땡겨와 땡겨와. 아 테란 탱크 네 마리 있네 뒤에도.
어, 아 있는데 아,
한번 한 번 더 땡겨와.
거의 싸움 이기잖아.
어, 싸움 이긴 것 같아.
싸우면 이기지. 싸우면 이기지. 싸우면 이기지.
테란이 못 싸우잖아 확실히.
와 병력 온다. 싸워 그냥.
싸워 싸워.
제발
예. 끝났다.
아 이겼다.
아 이러면 또 늦어지는데. 아.
나 서현진님이 해줬으니까 다음부터 진짜 파이팅 해보자 얘들아. 파이팅!
아.
아니 영호니까 영화 그래 방심하지 마.
어,
방심 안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린
영호 이기면 이제 기세 우리한테 오거든 이 대 일이라서.
것도 아니고 운영으로 잡아냈어요.
네.
네, 이게 큰 것 같습니다.
지금 다리 지면은 연속 세트승은 깨지는 겁니다. 일단.
아, 이거 다 먹고 있는데?
아, 처음에 안 진짜
다음 저녁 있는데
와,
와, 일곱 시에 아비타 마나 풀 마나 있어.
오늘은 분위기가 좀 됐고요.
리콜 마나 세팅.
와.
예, 이것도 나오면은 연지님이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후보 운영을.
학대야
끝났어. 게임 이미 끝났어.
어, 끝났어. 이미 끝났지. 지쳐야지.
아니 이거 전멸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피지컬이 지금 이 게임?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졌지?
괴물이야 괴물.
왜 이렇게 잘해?
모든 경기 중에서는 단연 제일 잘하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진짜 아니 게임 괴물이야. 이러면 다 이길 수 있어. 애국님도 이길 수 있어 이 정도만 하면.
각성이 게임에도 각성이 중요해요.
아,
그러니까 스스로가 각성하는 느낌.
아, 다 죽어도 돼. 다 죽어도 돼. 다 죽어도 돼. 다 죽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다 죽어도 돼.
게임 근데 테란 인구수가 백에서 안 올라가네.
아마 들어가거든.
이거 지금 이거.
안마나 말랐잖아.
네, 이거 이거 없어요.
던져준 거예요. 네. 이걸 가지고 돌을 던져.
근데 의미가 없어. 마인드가 아무리 마인드해도 끝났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마인으로 저병력 다 죽어도 이길 것 같은데 전병력이.
전병력 싹 다 그냥 꼬라박아서 이기.
테란 탱크 자체가 안 쌀 것 같은데 진짜.
아, 옵저버 속업에서 하나씩만 데리고 나가도 진짜 좋겠다 연진님.
갑시다 연진님.
다 잘해주고 그다음에 모든 어, 병력들도 잘 갈무리도 정말 잘해주고 게이트도 엄청 잘 열렸고
와. 포지가 나이스다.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겠다.
토포지에다가.
상대가 싫어하는 걸 해야죠. 이면에 dropship 터는 게 그래서 그런 거 아닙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긴장 풀러 화장실 한번 갔다 오고.
저희 콩 까는 거 아니에요? 콩 까는 거 아니에요? 콩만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다 싫어하거든.
그 좋은 전진 barracks과 그 벙커러쉬를 왜 활용을 안 해요?
네. 네. 막을 방법도 많은데 막을 방법 많잖아요.
와, 이거 진짜 이제 안 통하니까.
예, 좋은 건 써야죠.
네.
아 이제 정면 들어간다 그냥.
좀 어, 놀려버려.
박자 그냥.
근데 연진님이
와, 아비타 풀이야 설마?
Stasis field 아 그냥
이백 병력이 없네.
또, 또.
녹아버리는 거 이백오십짜리 마나 이백오십짜리예요. 마나 이백오십.
얼리기도 안 얼리는 거야.
무한대, 무한대.
도구만 빠졌어요.
근데 이백 치고 병력이 없으시긴 하다.
probe가 너무 많은 것 같아.
probe를 이제 저그전에 비해서 좀 타종을 과하게 많이 뽑긴 하네.
건물 좀 많이 좀 건설돼 있는데.
어 이것만 말해주면 돼 게임할 때.
그렇죠.
아니 열두 시 하나로 지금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그냥 열두 시 리콜. 그렇지. 열두 시 리콜. 와 나이스.
열두 시 리콜이다.
본진 리콜.
본진?
본진 갈 거면 안까지 넣어라.
어 열두 시
안까지 쭉 안 돼.
안까지 넣어보자.
안 돼, 여기.
잘 쉬니까 안까지 넣어보자.
아 여기 여기 바로 필요 없는데. 아 명장면이다 이거.
아, 또, 또?
하나 더, 하나 더.
어, 다행이다. 취소됐어. 아, 리콜 취소됐어. 리콜 취소됐어. 다행이야. 아, 리콜 취소됐어. 또 했으면 졌어. 아니, 저 진짜 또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진짜로.
이건 괜찮아. 왜냐면 테란이 얼타는 게 여섯 시 깔까 일곱 시 깔까 발피를 못 잡아.
아, 버뮤다에서 다행이다. 버뮤다. 버뮤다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다리는 빅픽처.
다리의 큰 그림.
예. 와, 마치 땅호가 삼수 앞에
테란이 갈 데가 없어. 여섯 시 가면 여섯 시 probe 제시로 빼면 돼.
인구수가 갑자기 백이 줄었어. 인구수가.
오히려 여섯 시 병력 싸먹힐 것 같은데.
어, 여섯 명 싸.
테란 나오면 안 되고 사컴을 먹어야 되지 않아요 지금?
네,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뭐
써도 돼요.
아, 이제 싸우면 되겠다.
싸워도 되겠다. 질러 말고.
가자. 편하게 싸우자. 가자. 마인 없다. 가자.
아, 마인이 없다.
나이스.
저번에 저렇게 방어해.
오케이.
가자! 나이스!
쉽게 가자. 쉽게 가자 그냥.
이거는 감독이 박지호 선수 말대로 계속 그냥 싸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쨌든 프로토스 해도 됩니다.
그렇죠.
뭐 해라 그거 아니에요.
근데 삼 이업이긴 한데 찔끔찔끔 싸우니까 약하다. 아니 테란은 원래 이백 꽉 모아야 되는데 그걸 연재님이 잘했어, 소모를.
그러니까 탱크랑 마인이 같이 있어야 되는데 마인이 아예 없었어.
아프리카의 팔 연승을 서현진 선수가 끊어낼 줄은.
그렇죠. 그리고 이영호 앞에서 일 점을 따줬다.
와, 아홉 시 안 주면 이긴다는 거 알아. 와.
이거 신한 입장에서 이 점 먹은 거거든. 이미 이 대 일 앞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영호 팀 입장에서는
와.
오케이, 나이스.
오판 삼
지금 나와야지.
아, 그렇죠.
예, 그거 지금 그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맞죠.
예.
싹 정리하고 있어요.
와, 병력도 알맞게 났네.
아,
나이스!
아, 서현지
잘했어 진짜.
돈팔십삼 님
저 갔다 올게요.
아, 영호 파이팅!
오케이!